시편 7편은 억울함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보호를 소원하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억울함과 고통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건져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주께 피하오니 그를 쫓아와 사자같이 찢어 죽이려는 자들로부터 건져 주옵소서. 시편 7편 1절 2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대적하는 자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저들을 심판해 주옵소서. 시편 7편 6절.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주께 피하오니 방패가 되시사 악한 세력들을 막아 주옵소서. 시편 7편 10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의로우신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재판을 의로 판단하시사 속히 자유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시편 7편 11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감사함으로 여호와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게 하옵소서. 시편 7편 17절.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